식집사 브이로그. 오늘은 식집사의 하루 일상을 담아보고자 해요. 매일 반복되는 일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베란다에 나가서 식물의 상태를 체크해요. 물 고픈 친구가 있는지, 밤새 무슨 일이 있진 않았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봐요. 이 녀석은 베고니아인데 겨울에 베란다에 놨더니 얼어서 지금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요. 삽목한 녀석인데 잘 자라고 있죠? 핑크 무늬가 더 많아야 이쁜데 <laughs> 초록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농약 종류인데요. 약간 뿌리파리가 생기지 않게 흙 위에 올려주면은 물 줄 때마다 스며들어서 뿌리파리 유충을 죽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메네델이라고 삽수 뿌리를 잘 내리게 하는 그런 종류의 약이고, 그리고 이거는 목초액, 그리고 이거는 비카드 농약이에요. 농약은 제일 구석에 손이 잘 안 닿는 곳에 숨겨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스모코트라는 식물 영양제예요. 이렇게 병에 담아서 보관하고 있는데 거의 다 떨어져서 구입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료는 식물이 생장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없어서는 안 될 그래도 필수 품목인 것 같아요. 이렇게 흙에 올려주면은 물을 줄 때마다 스며들고 한 6개월 정도 그렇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베란다가 너무 좁은데 그래서 빼곡하게 <laughs> 식물이 있는 모습이에요. 반대편에도 있어요. 정말 간신히 저만 지나다닐 수 있는 그런 통로로 되어 있고요. 주로 베란다에는 베고니아와 제라늄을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오리발 시계초라는 그런 식물인데요. 좀 오리발 같이 생겼죠? 근데 좀 재미있는 게 있는데 이렇게 얘가 덩쿨 식물인데 제가 지지대를 안 해줬더니 이렇게 옆에 고사리에 <laughs> 자기가 덩쿨을 걸어서 이렇게 혼자 스스로 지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물이 필요한 식물들을 주기 시작합니다. 얘는 남영 물조리개라는 그런 제품을 쓰고 있는데 그냥 물이 확확 나오지 않아서 작은 화분에 물 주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물 주는 게 은근히 일이에요. 이렇게 베란다에 물 주는 호스가 있어서 얘는 잎까지 물 샤워를 시켜줘요. 얘는 무늬 마란타라는 식물인데 잎에 응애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한번 줄 때 잎까지 싹 물 샤워를 <laughs> 시켜주는 편이에요. 그래도 작은 베란다지만 이렇게 물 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식집사인 제가 해야 할 일은 바로 하엽 제거예요. 이렇게 좀 상처 입고 타고 안 예쁜 잎들을 제거해주는 일이에요. 베란다에 다시 들어가서 여기에서도 하엽진 식물이 많이 있거든요. 꽃도 얘는 제라늄인데 꽃도 다 시들었어요. 이런 애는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요. 보기에도 좋으니까요. 좀 아쉬워요, <laughs> 제거할 때. 그리고 이렇게 보면 하엽진 애들도 떼주고 어떻게 보면 청소를 하는 거죠. 이렇게 관리를 안 해주면 또 화분에 떨어져서 잎이 썩으면 좋지는 않으니까요. 얘도 이렇게 하엽을 제거해주고 또 제거해주고 이젠 바닥에 있는 잎들을 청소해주고 이게 매일매일 그냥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은근히 식집사도 할 일이 많아요, 아침에. <laughs> 아참, 그리고 빼먹은 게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늘 창문을 다 활짝 열어주는 편이에요. 특히 지금 봄, 가을에는, 겨울은 모르겠지만 봄, 여름, 가을에는 특히 문을 거의 항상 열어두는 것 같아요. 잘 때 빼고는. 잘 때도 요즘은 열어줘도 되고요. 그리고 이건 온실인데요. 일단 조명을 켜고 식물등을 켜고 가습기를 틀어주고 또 통풍을 위해 선풍기도 <laughs> 틀어줍니다. 정말 작아도 갖출 건 다 갖춰야 또 식물이 잘 자라니까요. 이 온실에 있는 아이들은 약간 고습도를 요하는 아이들이에요. 실습에서도 잘 크긴 하는데 아무래도 습도가 높으면 더 예쁘게 생장을 하더라고요. 위층에도 제가 다이소에서 산 선반들을 걸어주고 또 우리 아기가 쓰던 온습도계를 넣어서 수시로 온도와 습도를 체크하고 있어요. 이렇게 세팅을 마쳤으면은 문을 닫아서 다시 습도를 유지해 줍니다. 그리고 얘는 리빙박스에 키우는 베고니아들인데요. 잎꽂이를 해서 이렇게 아기들이 태어난 모습이에요. 잎으로도 번식하는 식물이 있다는 게 조금 재밌죠? 잎 하나만 이렇게 뜯어서 꽂아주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잎이 나더라고요. 이건 무니루즈 베고니아라는 식물이에요. 근데 아쉽게도 무늬를 심은 곳에서 초록이 태어났어요. <laughs> 무니루즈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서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을 다시 덮어줍니다. 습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지금까지 식집사의 하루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요. 어떠세요? 이 식물 키우는 것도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것뿐만 아니라 분갈이도 해줘야 하고 또 삽목도 해야 하고 아까 농약 보셨다시피 농약도 쳐야 하고 정말 은근히 할 일이 많은 체력이 소모되는 취미 같아요. 그래도 저는 식물 키우는 게 좋아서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는 알보 몬스테라가 얼마큼 자라났는지 지난번에 삽목한 개체 있죠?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그럼 모두 안녕.